아, 지금 나 이렇게 란타만 조금 치고.
어, 오늘 민준이가 더 일찍 왔네?
늦게 왔어. 처음에는 이제 레슨을 막 엄청 잘하는데
채윤이는 끝난 거야?
그건 몰라, 난
채윤이랑 주연이는 끝났겠다? 시간적으로. 7시 10분이니까. 아씨, 나 애들 시험 기간이라.
아, 중간고사. 이 중간고사 시험 기간에 아드님이가 아프다고
대학생은 괜찮지?
감기 몸살이라고 문자가 오네. 아이고, 아웃이었어, 방금.
아, 이거요?
아웃 받으니까 그러지.
정현이.
땀이 안 나니까 그냥 안 하실 것 같은데. 레슨 하셨어요?
보고 있어요.
어? 하고 있다고 하는 중.
보고 있다고. 아우, 좋아져. 이제 하나 이제 풀려가는데, 아유.
왜 목요일 날 회식 때 안 오세요?
목요일 날에? 아, 이제 봐야 돼. 나 그날 잘못하면 죽어.
왜?
아, 뭐 지방보조금 심의 있고 뭐 해가지고 4월 30일 날까지 조기 집행 안 하면 부시장이 죽인디야. 그날 정리해갖고 뭐 지방보조금 심의 끝나면 서류 만들어갖고 올려야 하는데 그게 한 이만큼 돼. 이게 만들어져 있긴 있는데 막 숫자가 다 틀리니까 막 일일이 체크해야 하니까.
어디래?
깼다가 뭐 12시까지 하려는 것 같아.
선생님
1년에 한 번, 1년에 한 번, 그거 한 번만 하면 돼. 아니, 딴 때는 지방보조금 심의 맞고, 그 다음 다음 날이랑 한 일주일 여유 있게 해도 되는데, 이번에는 말일날까지 돈이 나가야 하니까, 그날 저녁 때 오고,
이게 그 업무가 뭐예요, 정확하게?
행정도 오고, 예.
시청에서 근무하시는 거야?
본청에는 아니고, 나 우린 사업소인데,
그게 뭐, 거기도 무슨, 누가 막 부서가 많잖아.
진짜 기술보급과라고 그래서, 현대 내가 하는 거는 지금 보조금 지급하는 것이 한 6억짜리 하나, 2억 5천짜리 하나, 한 8억 5천 되거든. 우리 과에서는 나만 돈 지급하면 혼날 일 없어. 내 금액이 제일 커서 그냥 가긴 가는데 갈란가 못 갈란가 몰라서 손도 못 들고 안 간다고도 못 하고 간다고도 못 하고.
그 전에 끝나야 되니까.
예. 옛날에는 작년만 해도 지방보조금 심의를 쉽게 맡아가지고 했는데 이번에는 지방보조금 심의가 바뀌어가지고 또 가갖고 또 한 두어 시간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물어보면 설명해줘야 하고. 그러니까 옛날에는 우리만 있을 때는 그냥 야 뭐냐 하면 이렇게 해서 그냥 해주세요 과장님 그러면 알았어 너 믿고 한다 이런데 지금은 그게 아니야. 민간인이 들어와가지고 이게 뭐고 왜 이렇게 됐냐고 따지니까
너 이번에 부안 나가?
나가면 뭐디야 우승도 못하고 오는데.
목요일, 아이고, 목요일 날 1시간 더 늦게 해도 되죠. 코치님이 9시 반에
어, 어지러워.
운동하시고 다.
우리 먼저 먹고 있다가 오시라고 하면 되지.
그래요?
어. 그지? 뭐, 너무 9시 반까지 너무 다 말리는 거지.